발표를 들었는데요. 나머지 한 분도 계세요. 근데 이분은 약간 그, 어, 드러나기를 원치 않으신 것 같아요. 근데 한 내용이 굉장히 좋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는데요. 이분은 프로파일러 X라고 하는 이름으로 활동하시는데 얼굴은 보이지 않지만 유튜브에서 이렇게 방송하시더라고요. 에이아이에게 물어봐, 물어보면서 이 사전투표와 당일투표 차이, 요거를 이제 분석을 했어요. 그래서 에이아이를 통해서 이것도 밝혀낼 수 있는 방법을, 네.
자, 잠깐만. 그게 전, 전데.
아, 그래요?
음.
아, 그래요?
잠깐 보여드릴까요? <laughs>
아니, 그래서 저는 일부러 얼굴을 안 보이시려고 하시는 줄 알고, 아, 그랬구나.
아, <laughs> 그건 아니에요.
그래서, 아, 아, 그러시구나.
잠깐 보여드릴까요? 제가?
네네. 그러면 그게 훨씬 더 낫죠.
네.
예.
네.
아, 그래서 저는 안 오셨다고 지금 얘기를 드린 거거든요.
<laughs>
워낙 제출하실 때에 존함을 프로파일러 X라고 하셔가지고, 아, 그러셨구나. 그럼 어떻게 사용할, 예?
양쪽으로 하시는 거예요?
제가 그 십일월 달에 그냥 안 하려고 그러다가 제가 공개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.
네. 아, 오시, 아, 그렇게 얼굴, 아, 하셨군요. 네네네.
제가
아, 그러시구나.
짧게 설명드릴게요.
그 성, 성함이.
네네네. 성함,
저 박창기입니다. 이걸 낄 수 없나요?
아, 예.
이거, 저, 예, 이거, 이거, 맞습니다, 맞습니다, 맞습니다.
아, 그거, 그건 아니고, 그거는 빼면 저게,
이걸 옆에 끼시는 거예요.
아, 저 이렇게 갖고요.
예. 저는 안 오신 줄 알고, 예. 아유, 다행입니다. 예.
상을 두 번 주시는 거 아니죠? 하나만 주실 거죠?
아, 그렇죠. 그거 갑-, 갑자기 없었던 일이어서, 예.
<laughs>
저희 그 무명으로 하셔갖고 안 오신 줄 알았더니 오셨고, 동영상도 받으셨어요. 이거 둘 중에 하나가 나중에 좀 생각을 해볼게요.
아,
지금 수상자가 누구예요?
나중에.
이제 한 분 남았는데요. 통계 그것만 발표하면은 바로, 네네.
어, 그러면, 예, 그럼 그때 올게요. 회의 중에서.
총리님 이거 중요한 건데 보고 가셔야 되는데.
<laughs> 이미 다 저희가 검토를 했습니다.
<laughs> 제가 분석한 방법은요. 일단 그 데이터베이스에서 엑셀로 쭉 다운로드 한 다음에 이 사전 선거와 당일 선거를 이렇게 분리하는 작업을 했고요. 이거를 자동화해 갖고 제가 한꺼번에 다 할 수 있습니다. 그래갖고 이걸 이제 그래프로 그려봤어요. 그랬더니 사전 선거가 당일 선거, 이게 이제 동네별로 이거는 이제 사전 선거고 이거는 당일 선거고 이게 확실하게 차이 나는 게 보이잖아요. 그래서 아, 이것만 봐도 이건 조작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, 그래서 이런 거를 제가 한 삼백 개 이상 해봤습니다. 그랬더니 아주 그 균일한 저기가 나오는데, 그래서 이거를 제가 그 사전선거 조작값이라는 걸 놓아갖고 원위치 시켜봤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나옵니다. 원위치 시키니까 이거는 두 표마다 한 표를 넣으면 이렇게 바뀝니다.
음.
그러니까 두 표마다 한 표가 바뀌는 게 이제 거의 증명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정근식이 사천삼백팔십이 표를 가짜표를 놓기 때문에 이렇게 됐다. 여기서 중요한 거는 조전혁, 정근식 요거의 비율이 요거의 비율이 같다라는 걸 전제로 하는 겁니다. 가정하는 거죠. 그리고 수학적으로 바로 쉽게 계산할 수 있고요. 그래서 강남구를 해보니까 이렇게 나와요. 이것도 그 정근식의 가짜표를 많이 놓대는 증거가 될 수 있고요. 그래서 이거를 또 가짜표를 삼십삼 퍼센트, 이십 퍼센트, 여기 이십 퍼센트 놓습니다. 그러니까 네 표마다 한 표를 넣은 거예요. 그렇게 하면 이제 같아지고, 노원구를 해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. 노원구는 아주 확, 확실하게 나오죠. 그래서 노원구도 여기도 두 표마다 하나씩 넣었다는 게 이제 확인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쭉 양천구도 해봤고, 양천구도 이제 원위치 시키니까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수학 공식을 하나 만들었어요. 어, 그래서 이 수학 공식에 따르면 거의 지난 십 년간에 한 삼천 개의 그 사전선거를 이 수학 공식으로 다 설명할 수 있습니다. 뭐 수학 공식은 어떻게 보면 간단해요. 왜냐면 이제 진짜 사전투표를 계산하려면 진짜 사전투표는 가짜 사전투표에다가 사전투표 전체 곱하기 조작 상수를 곱하면 됩니다. 그리고 빼면 돼요, 단순하게. 그래갖고 이제 진짜 사전투표와 그 민주당의 진짜 사전투표와 그 보수당의 사전투표의 비율, 비율과 그 당일 투표의 비율은 영에 수렴한다. 그건 당연하죠, 그죠? 근데 그 오차는 존재합니다. 그걸 에러인데, 그럼 과연 오차의 범위가 얼마나 될 거냐가 중요하고, 그다음에 이제 조작 상수가 얼마 될 거냐는 삼분의 일, 사분의 일, 오분의 일, 육분의 일, 칠분의 일 이렇게밖에 안 됩니다. 왜냐면 네 표마다 한 표, 다섯 표마다 한 표 이렇게 넣기 때문에 그 불연속적으로 발생해요. 자연수를 일 나누기 자연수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그런 규칙이 있고, 그다음에 이제 에러 값이 중요한데, 에러는 이제 이게 중요, 이게 중요한데, 예를 들면 사전선거가 천 명일 경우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삼 퍼센트인데 십만 명일 경우는 영 점 삼 퍼센트로 줄어듭니다. 이제 통계하시는 분 잘 아실 텐데. 그리고 이제 대개 한 사만 명 내지 육만, 육만 명이 많, 많습니다. 근데 그럴 경우에 이게 예를 들면 오 퍼센트 벌어지려면 십의 마이너스 팔십팔 승까지 가야 되고요. 십만 명이면 이 퍼센트 벌어지려도 십의 마이너스 이십이 승까지 가야 됩니다. 이거는 단순하게 수학에서 나오는 거거든요. 그 인공지능이 물어보면 나오고. 근데 이거는 로또 일 회 맞을 확률이 십의 마이너스 육 승, 칠 승이고 십 회 마이너스 당선될 확률이 십의 이 마이너스 이십삼 승이에요. 그래서 당일 투표와 사전 투표가 이 퍼센트 이상 벗어나는 거는 불가능합니다, 수학적으로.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그래프로 한번 그려봤고, 그러니까 에러의 범위가 얼마까지 가능하냐를 보면은 부정인지 아닌지 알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이게, 이게 그래프인데, 십만 명이 투표했을 때 이게 이제 expectation이라고 하죠, 통계에서. 그래서 구십오 퍼센트 신뢰구간에서 영 점 삼 퍼센트를 벗어나는 게 거의 불가능합니다. 이거 통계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텐데. 근데 이제 만 명일 경우는 약 한 일 퍼센트까지 벗어날 수 있는데 그 이상은 벗어나는 게 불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부정선거의 증거가 막, 근데 데이터를 보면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늘어나는 게 많기 때문에 그건 분명히 이제 부정선거다는 한 거고. 그래서 이거를 제가 각 지역별로 이제 여기 저기를 했고, 그다음에 제가 음, 국회의원 선거도 제가 삼백, 이백오십 군데 다 해봤고, 그다음에 이제 대선도 다 해봤어요. 지방선거까지. 그래서 그 데이터를 시간 관계상 다 설명드릴 수 없는데, 분명한 거는 요 공식 하나로 모든 것을 다 설명할 수 있고, 그리고 한 거의 천 개 가까운 선거에서 각 지역구별로 몇 표를 투입했다라는 걸 가장 단순한 공식으로 설명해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
네. 아이고, 아이고, 이렇게 보니까 더 신뢰가 가네요. 저희가 이제 <laughs> 평가하면서.